Welcome to my world.
농지연금 투자를 안내를 할 예정인데, 연금이 농지연금도 있고 주택연금도 있고 연금이 여러 개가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연금이 농지연금이 좋다는 이유는 다 주택연금도 감정가의 80% 정도를 가지고 나눠주죠. 그런데 농지도 80%나 90%를 가지고 연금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가장 적인 핵심은 뭐냐면은 주택은 감정가의 50%에 살 수 있는 주택은 없습니다. 그러나 감정가의 50%에 살 수 있는 농지는 엄청나게 넘쳐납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발급받는 걸 더 어렵게 만들어서 예전에 49%까지 떨어진 것이 34%까지 떨어지기도 하면서 지금 도로도 있고 건축허가도 받을 수 있는 이런 농지가 34%까지 떨어진 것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34%까지 떨어진 것을 40%에 사서 80%의 연금을 받는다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2억 주고 사서 4억을 만큼을 가지고 평가를 해서 연금을 받는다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좋은 게 없다 이런 얘기. 연금으로 쳤을 때는 제가 농지연금 이상 좋은 것이 없다. 이래서 제가 농지연금으로 34%까지 떨어지고 건물도 지을 수 있고 도로도 붙어 있는 거를 제가 오늘도 한 두서너 개를 골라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는데, 연금에 대해서 잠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금은 본인이 60세 이상이 돼야 됩니다. 즉 다시 말하면 64년생 이상, 63년, 62년도에 되신 분들은 지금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농 경력이 5년 이상일 거. 그러니까 5년 동안 농사를 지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명자 씨 같은 경우는 거기에 있는 그 영월에 있는 땅에다가 나무 몇 개 심어놓고 농사 짓는다고 해서 신청해 놓으면 농업 경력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5년 동안 영농 계획서를 잡게끔 되면 농업인이 되면서 농업인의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5년 동안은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것이 두 번째 물건입니다. 세 번째는 대상 농지는 농지법상 농지 중 지목이 전답 과수원으로서 자기가 직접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즉 이 얘기는 가등기를 해놓으면 안 되고 자기 이름으로 본등기를 해놓고 사과를 심든지 대추를 심든지 뭔 심어놓아서 농사를 짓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가서 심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농업인 되고 농업 경력이 5년이 되게끔 되면은 그러면 농지연금 대상이 되는 겁니다. 보통 감정 가격이 12억 정도쯤 되는 것을 우리가 한 60세, 65세 되신 분이 살면은 연금이 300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매달. 근데 농지연금에서 가장 약점이 뭐냐면 20억짜리, 30억짜리의 농지라고 하더라도 300만 원이 한도고 300만 원 이상은 안 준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300만 원에 딱 맞추려고 하면 감정가 12억에서 13억 정도만 맞추게끔 되면은 300만 원이 딱 한도가 됩니다. 그런 정도를 갖고 투자하면 된다는 얘기고, 제외농지, 이런 농지는 농지연금으로 받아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불법 건축물이 설치되어 있는 농지, 본인 및 배우자 이외에 다른 사람과 공동으로 지분으로 갖고 있는 거, 그 다음에 개발이 계획이 확정되어 있는 농지, 이런 경우는 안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안 해주는 게 농작업을 위한 농기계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없을 때는 농지연금에서 안 해준다는 겁니다. 다만 여기 보게끔 되면 또 하나는 뭐냐면 이 경공매로 낙찰을 받은 경우에는 자기가 영농 경력이 5년이 있어도 2년 동안 집정 농사를 지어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영농 경력이 5년 이미 다 돼 있는 사람은 7년이 걸리는 거고, 영농 경력이 없는 사람은 그냥 한꺼번에 되게 연금을 하는 걸 한꺼번에 5년이 지나게 근데 그대로 된다는 얘기고, 내가 만약에 이제 연금을 받을 때쯤 됐을 때는 30km 이내에 그 주민등록이 있어야 된다. 연금을 받을 때. 그러니까 주민등록을 옮겨야 된다, 돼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연금을 받으려고 한 1000평을 사놨다 그러면 거기에 조그만 그 농가주택을 하나 지어놓고 주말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주민등록을 그리로 옮겨놓으면서 연금을 받으면 제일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농지연금으로 투자를 해도 되고, 만약에 제가 지금 고른 것은 건축 허가도 받을 수 있고 개발 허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이 조금이라도 변화가 된다 그러면 갑자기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연금으로 받죠. 연금으로 신청해도 영농 경력만 쌓고 있다가 개발해서 팔아도 되는 그러한 땅이 지금 34%까지 떨어진 것이 제 경매 추천 20년 동안 하면서 이런 물건이 34%까지 떨어진 게 처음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참, 그러기 전에 농지연금은 받는 방법이 종신정약형, 나 죽을 때까지 얼마나 나눠달라 이게 할 수도 있고, 내가 80세까지는 좀 많이 주고 죽을 때까지 그 다음 서부터는 좀 적게 달라. 그러니까 내가 80대까지 나 혼자 움직일 때는 한 150만 원, 200만 원 주고 나 들어놓 있을 때는 100만 원만 줘라. 이렇게 자기가 나눠서 신청할 수도 있고 반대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수시인출형. 이게 아주 좋은 건데 요새 이런 것 때문에 경매를 했을 때 좀 신청을 하면은 법에 돼 있는데 안 해주기 위해서 예산이 없어서 지금 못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절하더라고. 원래 보면 자 보십시오. 감정가 10억짜리가 3억으로 떨어지면 3억 5천에 낙찰을 받고 얼마 있다가 대출을 해서 그냥 잊고 있다가 5년 동안 했다가 5년 동안 농사를 짓고 있어서 영농계획 있다가 연금 신청할 때쯤 되면 그 뭐야? 30%를 미리 받아갖고 그걸 갚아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30%는 일시불로도 주기도 안 되는 뜻입니다. 이런 그 여러 가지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이 연금을 투자할 거 물건만 잘 골라놓고 농사를 한 5년 동안 지면서 주위 환경도 변화도 보면서 내가 어떤 식으로 하면 내가 고정 수입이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겠는가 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것은 농사를 지어야 된다는 겁니다. 말로만 지어서는 안 되고 지어야 되는데 농사 짓는 게 이렇게 한 지어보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습니다. 농사 짓는 것이 이렇게 만만하지는 않아요. 보면. 일곱 번째인데 이게 농지연금령입니다. 동두천시 탑동동 답이 1305평입니다. 여기 보시면 8억 9천짜리가 34%까지 떠서 3억 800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농지연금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 신청해서 발급받아서 제출해야 되고 낙찰받으면 바로 가서 농사를 지으셔야 됩니다. 농사를 지으시면서 자 보시면 이렇게 두 필지거든요. 여기에 노란 것이 이렇게 있는데 이 노란 것이 뭐냐? 현황도로고 여기 지적도상 이게는 뭐예요? 구거입니다. 구거인데 국유지로 해서 구거고 포장돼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 필지도 진입도로를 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건물을 짓는다고 할 때 이쪽 밑에서 이 필지로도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구거가 같이 있는데 포장이 돼 있는 구거는 건축법상 도로 인정합니다. 근데 포장이 안 돼 있는 구거는 건축법상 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법상 도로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서 일로 들어오게끔 만들고 밑에 필지는 이 밑에 현황도로에서 이쪽으로 이 구거에서 들어오게끔 만들어서 두 개를 따로따로 진입을 만들어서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은 두 개를 다 합쳐서 우리가 농사를 지으면서 농업인이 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항공사진 보시면 이렇게 된 거와 이렇게 된 건데, 제가 보면 여기 이렇게 틀이 있고 여기 틀이 있죠. 여기 틀이 있고 선이 있다는 얘기는 약간의 높이 차이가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항공사진 보고 딱 아셔야 되는 건데, 그냥 위에서 내려다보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해서 높이 차이가 안 나는데, 요렇게 선이 있고 여기도 선이 있다는 얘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높이 차이가 제가 보기엔 한 1m에서 1m 50 정도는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지적 현황도로가 있고 여기도 현황도로가 있으니까 이 두 필지에 건축허가 받는 건 아무 문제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지역이죠? 계획관리. 계획관리 지역에 도로변에 붙어있는 이런 농지가 34%까지 떨어지는 게 요새만 나옵니다. 요새. 이것도 어디죠? 동두천이죠. 수도권이지 않습니까? 동두천, 의정부, 용인, 화성, 평택 이런 쪽까지 들어가는 이런 곳이기 때문에 이것도 저는 적극적으로 연금을 받으실 분은 투자해 놓고 여기에 동천시가 조금 변화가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또 창고나 공장을 지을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감정가격 그대로 다 받고 팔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주변 환경 때문에 내가 여기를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서 공장이나 창고를 둘렀을 때에 임대를 줄 수 있다 그러면 감정가 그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거는 차후에 생각하고 일단은 연금용으로 사놓고 농사를 지어가면서 주변 환경이 변화되는 걸 보면서 우린 기다리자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보면 이게 구거로 돼 있죠? 구거가 뭐로 돼 있죠? 국유지로 돼 있죠? 이렇게 국유지 돼 있고 정말 포장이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포장되어 있는 구거는 건축법상 도로 인정되고 여기 똑같이 구거인데 이 구거는 포장이 안 됐기 때문에 건축법상 도로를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끝에서부터 여기 왜 진입도로를 여기 구거를 통해서 여기 만들어야 되고 여기는 현황도로가 있으니까 현황도로 가지고 그냥 진입도로를 만들면 되는 겁니다. 요 위에 진입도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요 도로 옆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1번, 2번 이렇게 있죠. 여덟 번째 물건입니다. 이것도 농지연금용으로 보는 건데 이번에는 포천시 창수면 오가리에 전 한 필지가 3600평짜리 한 필지가 있는 거 이렇게 좀 드문 땅입니다. 큽니다. 그런데 이것도 뭐 보면 11억 5천짜리가 얼마죠? 3억 9천5백입니다. 34%까지 떨어졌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네모난 땅입니다. 이렇게 네모난 땅 여기 조금만 떠 있고 여기 뭐야? 도로가 있죠? 이렇게 현황도로가 있죠? 이렇게 여기 돼 있죠?
여기도 뭐죠? 계획관리지역이죠. 지목이 뭐로 돼 있죠? 전으로 돼 있죠. 여기는 뭘로 돼 있죠? 성장관리계획 주거형 유도로 해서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는 얘기는 이쪽을 주거형으로 바꿔나가려고 지금 지방자치단체에서 준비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사놓고 몇 년만 기다린다고 했을 때 한 3, 4년, 4, 5년 정도 기다리고 했을 때 이게 주거용으로 바뀌어서 주택으로 할 수 있다 그러면 엄청난 값어치가 되지만은 지금 얼마까지 떨어졌죠? 34%까지 떨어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언제든지 여기 집 짓고 건축가 다 나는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34%까지 떨어졌으니까 지금 사놓고 농사를 지어가면서 주변 환경의 변화를 기다려가서 한 3, 4년, 4, 5년 지나서 주변 환경이 바뀌게끔 되면 대지로 농지 전용 받아서 팔아도 되고 공장이나 창고에서 팔아도 되고 뭐 변하지 않는다. 아, 그럼 그냥 농지연금으로 신청해도 되고 아무 문제가 없는 땅입니다.